한밤중 도시의 불빛이 잦아들 무렵 연예계를 뒤흔드는 낯선 기류가 조용히 스며들었다. 오랫동안 대중의 신뢰와 호감을 받아온 방송인 박나래의 이름이 갑작스레 논란의 한복판에 올랐고, 그 중심에는 주사 이모로 불리는 정체불명의 인물이 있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해프닝처럼 보였던 의혹은 시간이 흐를수록 새로운 단서들이 쏟아지며 마치 숨겨진 사건의 이면을 끄집어내듯 긴장감을 키워갔다. 각기 다른 방향에서 등장한 증언과 흔적들은 퍼즐 조각처럼 맞물리기 시작했고, 그동안 조용히 드리워져 있던 그림자는 점점 더 선명한 윤곽을 드러내고 있다. 이제 이 논란은 단순한 연예계 가십을 넘어 그 배경과 진실을 둘러싼 거대한 미스터리로 확장되는 모양새다. 취재의 실마리는 기자가 수차례 교차 확인 끝에 가까스로 확보한 한 통의 연락처에서 시작됐다. 숨바꼭질하듯 어렵게 손에 넣은 번호로 전화를 걸었지만 수신음은 공허하게 울릴 뿐 끝내 누군가의 목소리로 이어지지 않았다. 남겨둔 메시지는 정중하고 간단했으나 돌아오는 답은 차갑도록 선명한 무응답이었다. 반복되는 부재중 신호음은 마치 어떤 경고처럼 귓가에 잔잔히 울려 퍼졌고, 전화를 끊을 때마다 기자의 머릿속엔 새로운 의문이 줄지어 떠올랐다. 정말 숨길 것이 없다면 왜 이토록 철저히 침묵하는가? 오해라면 단 몇 줄의 해명으로도 충분할 텐데 이 침묵은 단순한 회피를 넘어 무언가를 조심스레 감추려는 기류처럼 묵직한 의심을 불러일으켰다. 하지만 본격적인 의문은 SNS에서 더욱 짙어졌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활발히 업데이트되던 게시물들은 어느새 흔적도 없이 지워졌고 남은 몇 개의 기록마저도 급하게 정리된 듯한 기이한 기운을 풍겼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자신의 발자취를 숨기고 있는 것 같은 설명하기 어려운 정적이 계정 곳곳에 배어 있었다. 카카오톡 프로필에는 여전히 몇 장의 사진이 꿈쩍도 하지 않고 자리 잡고 있었다. 그러나 모든 흔적이 사라진 것은 아니었다. 그 사진들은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이는 순간을 그대로 박제한 듯 선명하고 보는 이의 시선을 강제로 붙잡았다. 쨍한 흰색 가운을 차려입고 진료 도구를 쥔 채 환자의 상태를 살피는 듯한 모습. 중국 의료진으로 추정되는 이들과 마치 협업 관계를 연상시키는 단체 사진, 그리고 수술 등이 장렬하는 밀폐된 공간에서 촬영된 영상까지. 각각의 장면은 마치 한 편의 이야기를 조각낸 것처럼 의미심장했고 단순한 개인의 스냅샷이라 보기에는 여러모로 낯설었다. 이 일련의 이미지들은 대중이 처음 가졌던 단순한 궁금증을 단번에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렸다. 그녀는 정말 의료인인가? 라는 질문은 이제 사건의 본질을 파고드는 가장 무거운 의문으로 자리 잡았다. 나아가 또 하나의 질문이 동시에 고개를 들기 시작했다.
만약 의료인이 아니라면 이 사진들은 무엇을 암시하는가? 단순한 연출인가? 아니면 숨겨진 역할을 보여주는 조각인가? 마치 열쇠를 잃어버린 문 앞에 선 것처럼. 기자는 이 사진들이 띄우는 침묵 속에서 더 많은 수수께끼와 마주하게 되었다. 취재를 이어가던 기자는 결국 더 이상 돌아갈 길이 없음을 느꼈다. 여러 갈래로 뻗어나가던 단서들은 모두 한 지점을 가리키고 있었고 그곳에는 단 하나의 질문이 문처럼 굳게 닫혀 있었다. 그래서 마침내 기자는 조심스럽지만 단호하게 그 문의 손잡이를 돌렸다. 정식 의사 면허가 있으십니까? 짧고도 직설적인 이 질문은 말 그대로 사태의 중심을 관통하는 열쇠였다. 단 몇 음절만으로 의혹을 해소할 수도 혹은 새로운 진실을 열 수도 있는 문장이었다. 기계음조차 들리지 않는 정적의 벽이 전화기 너머에서 흐르며 기자의 귀를 압박했다. 단순히 말을 하지 않는다는 사실 자체가 의문을 증폭시키기 시작했다. 그러나 돌아온 것은 또 한 번의 침묵. 의료 행위에 대한 전문성을 증명하는 일은 결코 어렵지 않다. 이름과 생년월일, 그리고 숫자 몇 자리의 면허번호만 제시하면 되는 간단한 절차. 하지만 그녀는 그 모든 가능성을 스스로 닫아버린 듯 가장 기본적인 정보조차 내놓지 않았다. 더욱 기묘한 것은 그 직후 벌어진 변화였다. 잠시 전까지만 해도 남아있었던 SNS의 몇몇 게시물이 순식간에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이다. 마치 누군가가 뒤늦게 발각된 흔적을 급하게 지우듯 삭제는 번개처럼 빠르고 치밀했다. 화면을 새로 고침할 때마다 빈 공간만 확장되어 갔고 그 공백이야말로 의혹의 크기를 상징하는 것 같았다. 그녀가 유일하게 남긴 설명은 내몽골에서 공부했고 한 병원에서 최연소 교수로 활동했다는 주장뿐이었다. 얼핏 들으면 그럴듯해 보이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문장은 어디에도 없었다. 나는 대한민국 의사 면허를 보유하고 있다. 이 단순한 한 문장이 나오지 않았다는 사실은 진실보다 침묵을 선택한 그녀의 태도와 겹쳐지며 의혹을 걷잡을 수 없이 부풀렸다. 사진은 사라지고 게시물은 흔적 없이 지워지고 질문에는 끝내 답이 없다. 이 기묘한 침묵의 연쇄는 단순한 회피를 넘어 폭풍 직전의 정적처럼 불안한 긴장감을 만들어냈다. 기자는 어느새 자신이 거대한 소용돌이의 가장자리에서 중심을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단 한 사람의 침묵이 세상을 향해 더 큰 파문을 만들어내고 있었다. 논란의 불씨가 걷잡을 수 없이 번지기 시작하자 가장 먼저 움직인 것은 의료계였다. 조용하던 물결 위로 돌 하나가 떨어진 듯 의료 전문가들의 반응은 빠르고도 단호했다.
대한의사협회는 내부 검토를 거쳐 즉시 공식 입장을 내놓았고 이번 사안을 명백한 무면허 의료행위 의혹으로 규정하며 심각한 우려를 표했다. 그들의 어조는 신중했지만 단 하나도 흐릿함이 없었다. 문제의 핵심은 누가, 어디서, 어떤 방식으로 의료 행위를 했느냐에 대한 것이었다. 의료법의 규정은 흔들림 없이 명확하다. 모든 의료행위는 정식으로 등록된 의료기관에서 적법한 면허를 보유한 사람에 의해 이루어져야 한다. 이는 단순한 행정 절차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의 안전과 직결된 기본 원칙이다. 예외는 극히 제한적이며 응급 환자의 생명을 구조해야 하는 긴급 상황이나 의료진의 판단 아래 이루어지는 재가 간호 정도에 불과하다. 그런데 지금 제기된 정황은 이 원칙의 핵심을 정면으로 흔들고 있었다. 법의 문구는 짧지만 그 의미는 결코 가볍지 않다. 만약 주사 이모로 불리는 인물이 연예인의 차량 안, 오피스텔의 사적인 공간 혹은 촬영 현장처럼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는 장소에서 주사나 수액, 의학적 판단이 필요한 처치를 했다면 그것이 실제 의료인이 맞는지 여부를 떠나 이미 법률의 테두리를 크게 벗어나는 행동이 된다. 의료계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의료기관 외부에서 이루어진 무자격자의 침습적 처치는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사안이라고 강조했다. 특히 주사나 수액 처치는 단순히 바늘을 찌르는 행위가 아니라 환자의 신체 상태를 정확히 판단하고 약물의 용량과 속도를 조절해야 하는 고난도 의료 행위에 속한다. 만일 이러한 절차가 전문성이 검증되지 않은 사람에 의해 그것도 통제되지 않은 환경에서 이루어졌다면 이는 논란을 넘어서 명백한 법적 책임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의료계가 빠르게 목소리를 높인 이유는 단 하나였다. 이번 사건이 단순한 연예계 해프닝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며 국민 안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잠재적 위험 요소를 내포하고 있다는 판단이었다. 그리고 그들의 경고는 점점 더 커지는 사회적 파문 속에서 더욱 묵직한 울림을 남기고 있었다. 박나래 측은 면허 있는 의사에게 시술을 받은 줄 알았다고 밝혔지만 주사 이모의 면허 여부가 불분명해지면서 대중의 혼란은 오히려 커졌다. 그녀는 어떻게 해당 인물을 의료인이라고 믿게 되었는가? 어떤 경위로 시술이 이루어졌는가? 그리고 당시 상황을 정확히 확인할 근거는 무엇인가? 이는 향후 수사에서 반드시 검토될 쟁점으로 남게 되었다. 주사 이모의 SNS 팔로잉 리스트에는 여러 유명 연예인들의 이름이 있었다. 단순한 팔로잉일 수도 있지만 일부 연예인과는 과거 교류 정황까지 거론되며 논란이 새로운 국면으로 확장되기 시작했다. 보건복지부는 불법임을 알면서 시술을 요청했다면 환자도 공범이 될 수 있다며 엄중한 기준을 제시했다.
만약 이 사건이 박나래를 넘어 다른 연예인들까지 번진다면 연예계는 또 한 번 큰 충격을 맞을 수 있다. 추가 취재 과정에서 또 다른 의혹들도 등장했다. 강남에서 사용하던 사무실이 수년째 임대료 미납 상태라는 보도가 나왔고 그녀가 주장한 해외 의대 이력은 공식 명단 어디에서도 확인되지 않는다는 지적이 제기되었다. 이것들은 단순한 오해인지 아니면 더 큰 진실을 가리고 있는 조각인지 아직은 알 수 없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모든 단서가 하나의 질문으로 연결된다는 점이다. 그녀의 진짜 정체는 무엇인가? 사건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박나래 개인을 넘어 연예계 전반 그리고 비의료 시술 문제까지 이어지는 이 논란은 점점 더 많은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주사 이모는 지금까지 단 한 차례도 공식적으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모든 것이 안개 속에 가려진 듯 흐릿하지만 그 안개 뒤에 무엇이 있는지에 대한 대중의 궁금증은 오히려 더 강해지고 있다. 이 조용하지만 위태로운 침묵의 끝에서 과연 어떤 결론이 드러나게 될까? 아직 아무것도 정해진 것은 없다. 다만 확실한 것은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앞으로의 수사와 검증이 이 복잡한 퍼즐의 마지막 조각을 맞출 것이라는 사실뿐이다.